그러면 핫! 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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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우와! 우와! 저희 아이스 호떡 먹으러 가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오, 왜 그래?
세상이들 안녕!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짜자잔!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어요.
좋아요, 요요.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파는 배스킨 라빈스 타워를 해볼 거예요. 그럼 가시죠.
가시죠. 오, 새토리님 여기 의자 있어요. 여기서 먹어요.
와, 의자가 엄청 높다. 어머, 잠깐만, 누구세요?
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디서 나타나셨어요?
오, 어, 갑자기 나타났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빠상님, 여기서 이럴 시간이 없다고요. 저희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에 빨리 가야 돼요.
어, 좋아요.
와, 여기 엄청 예쁜 트리도 있다.
오, 트리도 이쁘고요.
그렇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가면 되는 건가 봐요.
좋아요. 어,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아,
민트 초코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죠.
그쵸. 아, 이렇게 색깔이 민트색이랑 초코 색깔 이렇게 있죠.
아, 너무 예쁘다. 빠상님은 민트 초코 좋아하세요?
어, 저는 보통이에요.
어, 보통이시구나. 저는 민트 초코를 좋아한답니다. 초코도 맛있고 민트도 맛있고 초코도 맛있고 민트도 맛있죠.
<laughs> 어, 그렇죠.
<laughs> 어, 아, 잠깐만.
어, 열심히 가고 있어요. 어, 떨어졌어요?
뭐야? 안 돼.
아, 이렇게 올라와야죠.
어, 이제 맛이 바뀌나 봐요.
어? 레인보우 샤베트.
레인보우 샤베트.
어, 이거 봐요. 색깔 이쁘죠?
와, 진짜 예쁘다.
오, 레인보우 샤베트 색깔이죠?
진짜 딱 그 색깔이네요. 제가 레인보우 샤베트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이제 색깔 하나 골라야 돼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만 알 수가 있죠? 어, 이렇게 맞는 길이네.
오,
새토리님 빨리 오세요.
아, 알겠어요.
따라라라. 일단 레인보우 샤베트까지 제가 먼저 가줄게요.
바닥에서 아주 상큼한 맛이 날 것 같아요.
어? 뭐야?
왜요?
길이 막혀있는데요?
에?
길이 없는데? 어?
그냥 가네? 투명 길인가 보다.
아, 투명 길이구나. 친구 따라 가야지.
오, 좋아, 좋아.
어, 친구가 엄청 잘하죠?
깜짝 놀랬네.
그니까요, 시작부터 갑자기 투명이 돼가지고 놀랐어요. 그러면 올라가주면, 아, 이제 엄마는 외계인.
어, 엄마는 외계인. 안녕하세요, 외계인 빠상님 씨.
어, 네, 외계인 파상입니다.
<laughs> 와, 이제 엄마는 외계인 아이스크림 막 돌아가요.
오, 진짜 외계인 같죠?
<laughs> 그죠, 그죠.
어, 그러면 가볼게요. 오!
우와!
아, 이거 흰 색깔은 피가 달아요.
아, 그러네.
빨리, 빨리 점프해야 돼.
빨리, 빨리.
오!
우와, 와, 진짜 무섭다.
오케이. 오, 조심, 조심.
오, 이제 초코볼, 초코볼을 이렇게 밟고 지나서.
가주는 거죠. 어? 도로로로. 어? 오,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요.
어디요?
여기 끝에서 뛰어야 돼요.
와, 이렇게? 와!
아!
여기 끝에요. 아, <laughs> 새토리님.
안녕하세요. 저랑 같이 가시려고.
아, 다시 가줄게요.
어, 저희 다시 왔어요.
그럼 계속 가볼까요?
좋아요. 우와! 오! 아, 이제 회오리 점프!
조심조심. 어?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이래요.
나라의 솜사탕. 오.
솜사탕 맛이 나죠?
그쵸.
그러면 이 분홍색 솜사탕?
조심해요.
오이! 와!
오.
와!
잘 갔어요.
갑니다! 오!
오, 잘 가고요.
노란색 솜사탕!
오, 조심해요.
<laughs> 알겠어요.
오, 계속 가주세요.
어, 좋아요.
오케이. 과연? 오케이.
와, 왔어요.
좋아요. 저 따라와요.
알겠어요.
이렇게. 오, 조심조심.
어, 점점 작아져.
조심해야 돼. 오, 오, 여기 그거다.
뭐요?
이제 그 shift lock을 켜고 이렇게 뒤로 갔다가 오, 이렇게 가는 거죠.
와, 진짜 어렵다.
오, 짠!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저도 왔어요.
좋아요. 오, 조심해요. 한 칸씩 가줄게요.
좋아, 좋아.
짜란. 어?
그 다음은 무슨 맛일까?
여기 아까 회오리 점프 했던데 여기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아요.
아, 거기를 밟고 가는 거구나.
그죠? 여기 친절하게 앞에 한 칸 돼 있거든요. 요, 요거 한 칸을 밟아줘서 오!
좋아, 좋아. 밟고, 밟고, 와!
그 다음에 어! 아! 오! 그냥, 그냥 점프해서 가면 돼요. 제자리 점프해서. 오케이.
아, 이렇게. 아, 이제 이 그 다음은 초코나무 숲 아이스크림이래요.
오, 맛있겠죠?
이건 녹차랑 초코가 들어가는 거죠. 사실 저는 녹차를 안 좋아한답니다.
<laughs> 어, 그렇고요.
<laughs> 하지만 지금은 녹차를 밟으면서 이렇게 가고 있죠.
초코를 밟으면 체력이 달아요.
맞아요. 왜 그런 거지?
<laughs> 어, 조심해요.
<laughs> 우와, 이건 또 뭐야?
오, 조심해요.
엄청 가느다래요. 어.
오, 한 칸씩.
와! 와!
오, 떨어질 뻔했어.
오케이!
오, 새토리님 잘해요.
와, 너무 아슬아슬해요.
오케이.
오, 이제 이쪽으로 뛰고, 초코도 밟아주고, 녹차도 밟아주고.
오, 좋아요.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밟고 가는 것인지.
그니까요.
<laughs> 오, 한 칸씩.
근데 색깔을 엄청 잘 표현해놨어요.
음, 맞아요.
어, 옆으로 돌아가야 된다.
오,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오, 짠.
이쪽으로 쭉쭉쭉 가지고.
좋아요. 한 칸씩 가줄게요.
아, 점점 좁아져요.
조심해요. 오, 오, 뭐야?
왜요?
오레오 쿠키 and 크림.
아, 오레오 쿠키앤크림 진짜 맛있겠다.
오,
이제, 아, 그러네.
밖에서 먹어야 돼요. <laughs> 달달달달달달.
추워요. 지금 먹으면 춥다고요. 달달달달달달. 지금 저희 얼마나 높은지 봐볼까요?
오, 꽤 많이 왔어요.
와, 그러네. 어, 그럼 저희 오레오 쿠키앤크림을 밟으면서.
가질게요.
좋아, 좋아. 이게 지금 다 오레오인가 봐요.
오, 그쵸. 아, 이게 이제 크림이죠. 흰 색깔이.
그러네. 크림을 밟으면 안 돼요.
<laughs> 오, 조심해요. 크림, 크림 조심.
크림이 위험해요. 크림을 밟으면 살이 찝니다.
그쵸. 오, 이제 길이 얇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
와!
돌아가.
뭐야, 이거 피아노 건반 아니에요?
<laughs> 오, 오케이.
와, 저도 왔어요.
들어갔고요. 오, 아직 안 끝났나봐요.
아, 그러네. 계속 이어지네.
원래 한, 하나 지나면, 오! 어, 어, 오, 떨어질 뻔했어요.
와, 왜요?
아이스크림 이름이 나오는데, 어?
무서워. 맞아요. 아, 이제 핑크색이다.
체리 주빌레.
체리 주빌레.
아,
체리 주빌레도 엄청 맛있죠?
그쵸. 이제 분홍 색깔 다리를.
와, 잠깐만.
오! 떨어졌어요? 아이고, 내 다리!
<laughs> 왜 중간에 틈이 있는 거야?
아, 그 위에 맛있는 아이스크림은 제가 다 먹겠습니다.
알겠어요. 먼저 가주세요.
냠냠냠냠냠냠. 아, 그러면 제가 다 먹어줄게요. 맛있는 아이스크림. 뭔가 회오리 점프를 해야 돼요, 여기서.
오, 그 벽이 체리 색깔이네요.
오, 그쵸. 아, 근데, 어우, 회오리 점프 오랜만에 하니까, 어? 이거는 일로 가면 되겠다.
아, 그러네.
짜란. 아, 이렇게 분홍색이랑 약간 더 진한 빨간 색깔 있고요.
오, 시럽 같다, 되게.
오, 그쵸.
어, 색깔 너무 예쁜데?
이대로 쭉쭉 가줄게요. 오, 이렇게 한 칸씩 가지고요. 뭐야?
왜요?
어, 또 내려가야 돼요. 어이구, 짠.
그러네.
그러면 계속 가줄게요.
와, 엄청 작아요.
오! 오!
조심.
너무 떨려.
엥, 뭐야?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 그러네. 근데 둘 다 뭔가 위험해 보이는데 그러진 않네요.
어. 어, 그쵸? 오, 뭐야? 오.
잘 매달려서.
오, 떨어지면 다시 가야 돼요.
어찌고요? 어, 이제 다른 맛이다.
어, 뭐야?
다른 맛.
팝핑 트로피카.
팝핑 트로피카, 이건 처음 들어봐요.
오, 저는, 저도 처음 들어봐요.
되게 뭔가 입에서 타닥타닥 튀는 건가?
음, 그럴 것 같아요. popping이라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열대 과일 맛이 날 것 같죠?
그쵸?
이거 왠지 망고 같아, 망고.
오, 망고, 망고 맛있죠?
망고! 파인애플일 수도 있어요.
냠냠. 오, 그렇고요.
<laughs>
오, 뭐야? 이거 뭔가 색깔이 좀 다른데?
어, 그러게요. 아, 대체 무슨 아이스크림이길래 이런 색깔이 나는 거지?
오, 색깔이 엄청 많아요.
그니까요.
짜라란. 오케이, 가지고요. 어? 마법사의 할로윈.
오, 마법사의 할로윈.
오, 이름 멋있다.
저는 처음 들어보지만 초코가 들어가는 것 같네요.
어, 그죠?
<laughs>
초코 색깔이 있고요.
그런거요?
오, 짠!
기대가 터진다. 와.
오! 오, 마법사.
<laughs> 너무 어렵다.
마법사가 이렇게 어렵다니.
<laughs>
어, 뭐야? 아! 아, 저기 틈이 있었어요. 아!
사장님, 초코나무 숲 먹고 싶어서 왔군요.
아, 그쵸.
<laughs>
초코 나무스 냠냠. 오, 저 다시 왔어요. 아까 여기 밑에 빠졌죠?
그죠?
오, 그러면 이번에는 조심.
조심히.
오, 잠깐만.
둘 다 맞는 길인가?
오, 뭐야. 아, 여기 빠져, 빠지죠?
아, 통과되네.
아, 이쪽, 이쪽이고요. 그 다음에 뭔가 막혀 있거든요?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거 회오리 해야 되나요?
이거 뭔가 회오리 점프하면 <laughs> 들어가실 것 같죠?
토네이도를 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가볼게요. 오잇? 오! 아!
아, 이렇게 안 보이게.
오, 이렇게 비밀길이 있고요. 어, 뭐야, 친구야!
뭐야?
<laughs> 오!
친구야, 어떻게 그렇게 가는 거야?
아, 뭔가 스프링이 있는 것 같아요. 와, 부럽다.
우와, 너무 좋겠다.
나는, 그러니까요, 저는 지금 여기서, 오, 오, 목숨 걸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가는데!
저도 저런 거 주세요. 와. 와, 잘한다.
아, 너무 떨려.
<laughs>
오, 지금 이렇게 한 칸씩 길이 있어요. 한 칸씩 가지고요. 어? 내려가는 건가?
어, 그런가 봐요.
오케이. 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고요. 한 칸씩. 오.
이거는 소다 맛인가?
음, 색깔이 뭔가 소다맛 색깔이에요.
그죠?
뭐야?
설마 이거 막대기?
아, 이거? 오!
<laughs> 와, 진짜 위험해요.
오! 너무 아슬아슬한데요?
빼빼로 같아요.
따라라라. 호잇.
올라가지고요.
좋아요. 오, 저.
여기 타고 다음 맛!
여기는 맛, 오! 오! 사랑에 빠진 딸기.
사랑에 빠진 딸기.
아, 이거 맛있죠?
딸기 맛이 나죠?
그죠? 이거 설마 맛이 서른한 가지 있는 건가요? 저 지금, 어, 지금 한 열 가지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진짜요? 아, 아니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그죠? 어,
저희 서른한 개 다 먹으면 배 터져 죽어요.
어, 지금 슬슬 배불러요.
<laughs>
오, 막대기! 오, 막대기!
막대기! 와, 막대기가 꺾여 있어요.
오! 아이스크림 먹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laughs> 어, 여기 뭐라고 써있다.
어, 뭐야? 어?
헬로인가?
아, hello. 가까이서 봐볼까요?
좋아요.
아, hello.
맞네. 안녕.
안녕.
와, 이렇게 장애물로 글씨도 써주고.
안녕하세요. <laughs> 맞아요.
<laughs>
어, 그죠? 오, 뭐야? 어, 이거는 또, 그, shift lock을 켜서, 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죠?
와, 진짜 아슬아슬해요. 이렇게 쇽? 이렇게 쇽? 좋아, 좋아. 다음 맛! 애플 민트.
그리고 옆에 진짜를 찾아서 가세요. 아, 이거 빠지는 건가 봐요. 어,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
그죠? 아, 여기, 여기는 비어 있고요.
아, 이렇게 찾아서 가면 되는 거네요.
음, 그리고는, 어, 이렇게 통과가 돼 있고요. 그러면 이쪽은, 어, 회색.
과연?
그럼 여기는 이거겠죠? 일로 가면, 일로 못 가잖아.
어, <laughs> 맞네, 맞네.
<laughs>
<laughs> 저건 볼 필요도 없네요.
그죠? 그러면 계속 애플민트 맛, 냠냠.
민트를 밟고.
깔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이거? 그러면, 핫! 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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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와!
선생님!
저희 아이스 호떡 먹으러 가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오, 왜 그래? 오이, 오이, 오이.
어, 호떡, 호떡! 아이스 호떡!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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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우와!
아, 이게 설마 이게 호떡인가요? <laughs> 가운데?
<laughs> 어, 신기하고요.
그죠? 왠지 밟으면 안 될 것만 같아요.
근데 원래 호떡은 뜨거운 음식인데 아이스 호떡도 맛있겠어요.
오, 맞네. 그러게요. 오, 저 또 밖에서 먹어요.
와, 진짜 무섭다.
아, 너무 무섭다.
고소공포증.
오, 오, 이게 얇은 길로 가야 돼요?
그죠? 호떡을 이렇게 얇게 만들어도 되나요?
오이? 그니까요. 어, 그러면 길 따라서 계속 가줄게요.
좋아요.
루루루루. 어, 그니까요.
이게 얼마나 남았나?
지금 꽤 많이 왔거든요. 요만큼. 위로는 위로도 한 요만큼 남았어요.
와, 진짜 서른한 가지만 맞나 봐요.
<laughs> 어, 그죠?
<laughs>
아, 슬슬 배부르고요.
그리고요.
그러면 계속 조심히 가줄게요.
다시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어? 그런가? 어, 뭔가요? 사다리가 있어요. 따라라라. 어?
한층 올라왔다.
짜란. 어? 폴라베어.
올라네요.
오, 어, 여기는 한번 이렇게 막혀있네.
우와. 아, 그런데 이제 투명길이네.
아, 그러네요. 그러면 또 한번 가볼까요, 계속?
좋아, 좋아.
좋아요. 요거트. 아, 요거트는 내가 좋아하는 건데.
요거트! 저 요거트 제일 좋아해요. 이거 어떻게 가요?
어, 이거 뭐야?
와, 맞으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이렇게 가는 건가? 오, 선생님! 오, 맞아, 맞아, 갑시다.
어, 요거트 선생님.
오, 좋아요. 오, 그럼 계속 가볼게요. 요거트. 뭐야? 일단, 일단, 일단 회오리 점프로 갈게요.
회오리 점프.
저는 오른쪽이 좀 편하기 때문에.
어, 알겠어요?
오른쪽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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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와, 저거 진짜 너무 함정이다.
아, 함정이네.
아!
아하.
그럼 여기까지 배스킨라빈스 타워 해봤어요. 아이스크림을 잔뜩 먹었죠.
그쵸? 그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